난쟁이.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귀신을 자주 보고 괴롭힘 당하곤 했습니다. 그 중에 가장 무서웠던 경험을 제보하려고 합니다. 100% 실화이고 조금도 과장하지 않았고 기억나는 대로 써내려갔습니다. 쓰는 도중에도 기억이 되살아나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고 덜덜 떨리네요. 그 당시에 저는 6살이었고 너무 어려서 귀신이고 뭐고 아무것도 몰랐던 때였습니다. 오직 아는 거라곤 TV와 장난감, 엄마, 아빠, 이게 전부였죠. 가끔씩 물건들이 혼자서 움직이고 문이 혼자서 닫히는 건 그냥 원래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 당시 제가 살던 아파트는 19층이었지만 아파트가 산 밑에 위치해서 반나절 정도 산 그림자에 가려 있어 침침하고 어두웠습니다. 그리고 그 뒷산은 너무 음기가 세서 제가 자라면서 귀신도 보고 빙의도 당했던 그런 산입니다. 그 산의 음기가 저희 집까지 영향을 미친 건진 모르겠습니다. 집이 산의 그림자에 가려질 때면 아주 춥고 기분 나빴던 것 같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무서움을 많이 타는지라 저는 항상 엄마랑 잠을 잤습니다. 엄마랑 자면 아무도 날 건드릴 수 없는 줄 알았죠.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엄마랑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이 떠지면서 몸은 움직여지지가 않았습니다. 가위에 눌린 것입니다. 가위가 뭔지도 모르는 저는 방 여기저기를 둘러보다가 발견하고 말았습니다. 공중에서 슥 하며 폴짝 뛰어나오는 그 괴상한 난쟁이를 말입니다. 글로 쓰려니까 표현하기가 힘들지만 그 난쟁이는 참 괴상한 모습이었습니다.
입체적인 모습이 아닌 마치 종이같이 얇고 평면적인 모습? 몸은 여러 가지 흑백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그 패턴들은 마치 흑백의 TV 화면처럼 움직이면서 막 변하고 있었습니다. 전 그때까지도 꿈인 줄 알고 그 난쟁이가 폴짝폴짝 뛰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걸 보며 저는 스르르 잠이 들었죠. 다음날 아침 전 어제 본 것이 너무나 생생하여 엄마에게 이상한 꿈을 꿨다고 말했고 엄마는 제가 TV를 너무 많이 봤다고 농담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날 밤에 또 가위가 눌린 상태로 눈이 떠지고 이번엔 그 난쟁이가 책상 위를 걸어다니면서 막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. 자세히 들어보니 막 욕을 하고 있더군요. 전 그 광경을 지켜보다가 잠이 들었고 그 다음날 밤에 또 나타난 그 난쟁이는 이번엔 침대 쪽으로 다가오더니 엄마를 보면서 높은 톤인 소름 끼치는 목소리로 막 욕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 다음날 밤엔 제 쪽으로 폴짝폴짝 뛰면서 다가옵니다. 움직이고 소리 지르고 싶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고 심지어 눈도 감아지질 않았습니다. 제 앞까지 다가온 난쟁이는 저를 보면서 소름 끼치는 목소리로 욕을 했습니다. 저는 너무 공포스럽고 무서워서 기절을 하고 말았고 아침에 알게 되었지만 침대에는 세계지도까지 그렸더군요. 이상하게도 기절한 날부터 몇 달 동안은 가위에 걸리지 않고 편히 잤습니다. 난쟁이에 대해서 거의 잊어갈 때쯤 또 가위에 눌리게 되었고 공중에서 쓱 하며 나타난 난쟁이는 저를 노려보다가 저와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. 눈이 마주치자마자 빠른 속도로 다가오면서 소름 끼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그래, 계속 날 쳐다보는 게 이상하다고 했어. 넌 내가 보이지?
<laughs> 난 무섭지. 내가 누구게? <laughs> 저는 바로 기절해버리고 말았고 그날부터는 매일 밤 하루도 빠짐없이 그 난쟁이가 제 얼굴에 1cm 정도 바싹 밀착해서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며 욕을 했습니다. 무섭지? 무섭지? 너만 보여. 너만 보인다고. 네 엄마는 널 도와줄 수 없어. <laughs> 라고 놀려댔고 저는 그 흑백 패턴들이 바뀌고 일그러지는 난쟁이의 얼굴을 보며 기절했습니다. 매일 밤 저를 괴롭히는 난쟁이 때문에 저는 보기 힘들 정도로 말랐고 정신적으로도 쇼크가 와서 하루 종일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. 난쟁이가 절 괴롭힌다고 미친 사람처럼 중얼거렸습니다. 부모님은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믿어주지 않으셨고 애가 이상하다며 정신병원 상담까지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었죠. 그 후 난쟁이는 더욱더 자주 나타났고 이젠 심지어 뒷산의 그림자가 드리워 어두워질 때면 난쟁이가 집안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는 게 희미하게 보였고 전 그때마다 공포에 휩싸여 덜덜 떨면서 엄마 뒤에 숨었습니다. 다행히도 낮에는 난쟁이가 절 보지는 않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공중에서 다른 문으로 돌아가듯이 없어졌습니다. 이것도 말로는 표현하기가 좀 힘드네요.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꼭 마치 다른 곳으로 들어가는 듯 했습니다. 나타날 때도 공중에서 폴짝 뛰어나오는 게 다른 어느 곳에서 문을 열고 나오듯이 말입니다. 난쟁이한테 시달린 지 거의 1년이 돼갈 때쯤 저희 가족은 같은 동네에 있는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그 난쟁이는 다시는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. 이상하게도 이때 이후로 10년이 넘은 지금까지 가위에 눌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제가 살면서 귀신을 자주 보았지만 6살 때 시달렸던 그 난쟁이는 너무나 특이해서 이렇게 제보를 하게 되었습니다. 새로 이사간 집에서도 많은 일들이 일어났지만 그 집에 대한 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